믿으면 그런 것 같고 안 믿으면 아닌 것 같은 사주, 전생, 하느님 소관, 이 모든 것은 괴로울 때 우리가 찾는 위안일 뿐입니다. 사는 게 막막하고 힘들 때 기억해야 할 법륜 스님의 세 가지 통찰입니다. 첫째, 인생은 뜻대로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모든 것이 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때로는 안 풀리는 일들이 존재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둘째, 운명은 주사위 확률과 같습니다. 연속으로 같은 숫자가 나오더라도 그것은 운명적 성공이나 운명적 실패가 아닌 그저 확률일 뿐입니다. 셋째, 운명보다 강한 지금의 마음가짐이 인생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어긋난 집착을 내려놓는 데 쓰세요. 대신 사주팔자는 심리치료로 활용하세요. 다녀와서 기분이 좋아졌다면 그걸로 된 겁니다. 그러니 진리로 여기진 마세요. 운명이란 정해진 길이 아닙니다. 인생은 매 순간 당신의 선택과 당신의 굳건한 의지가 만들어내는 발자국일 뿐입니다.